보니까 한 두 부대 반? 한 세 부대 모았던 것 같은데, 레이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은 자리가 좋네, 일삼이. 제가 좀 혼자 떨어져 있긴 한데 저희 팀이 자리가 좀 좋거든요, 지금. 이번 판은 할만할 것 같아요, 자리는. 투저그요? 앞저그. 그럼 열한 시도 저그란 얘기네. 일단 그럼 다섯 시 빌드를 먼저 좀 체크해 볼게요. 다섯 시가 패드할 수도 있거든요. 저쪽이 투저그라. 탈만 안 가면 되는데 탈을 간다고? 하필이면? 자, 일단은 아, 이거 탈만 안 가면 되는데, 아, 탈을 갔네. 아, 이게 겉멋이 들어가지고 저그들이 탈을 안 가야 되는 상황에서 탈을 가면 안 되는데, 오, 다행이다. 와, 이러면 할만해. 탈 가도 돼. 자, 원래는 이게 상대가 <laughs> 투저그 원토스라 패드를 가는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운이 좋았다 지금은. 만약에 패드였으면은 진짜 큰일 났는데, 이러면 저도 수비를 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 시가 드성탈이기 때문에 어, 링을 안 찍거든요. 노링이라. 일단 좀 최대한 모아주면서 포토를 박으면은 게임이 불리하니까 저는 질럿으로 방어를 할게요. 질럿으로 방어. 어, 질럿으로 아홉 시 서치 한번 해주고, 아홉 시 탈 가는지 안 가는지. 올링이네. 그 올링. 또 숨피도 좀 할게요. 이러면은 상대가 저한테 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가스를 좀 천천히 가고 입구를 좀 사수하는 식으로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프로브랑 같이 좀 많긴 한데 막을만 해요. 그래도 아, 안 막을, 안 막을 만한데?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자, 빡센데 비벼주고 최대한, 자, 최대한 비벼줄게요. 쓰리칼라라서 한 네 부대 오는데 너무 많아 병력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한 비벼서 막아볼게요.
야, 링 두 개는 찍어라. 씨. 힘들다, 야. Sunken을 네 개를 박는다고? 난 죽어가는데? 이런, 씨. 자. 나 지금 개 털리고 있는데 sunken을 네 개를 박는다고? 그만 지어, 이 새끼야, 그만! 나, 나한테 다 오잖아. sunken 그만 지어. 그만 박아, sunken, 씨. 몇 개를 박는 거야, sunken을 대체, 어? 다 나한테 오는구만. 제가 소모를 다 했기 때문에 할만해요. 링 두 개만 찍어봐. Help. 아저씨. 많이 잡았어, 진짜, 지금, 어? 자, 일단 게이트는 버릴게요. 이 막을 상황이 아니라, 그 상대가 지금 zealot에 ling에다가 드라도 느리고 올링이라 할만하거든요, 이러면. 버텨주고. 그냥 버텨야 됩니다, 지금은 일단. Help 같은 소리 하지 마, 이제. 너랑 대화하기 싫어, 이씨. 존나 힘들다, 이거. 빨리 와. 좋아. 잘 막았어, 이 정도면. 나 시켜, 이제. 나, 나, 나 시켜, 나 시켜, 나 시켜, 나 시켜. 어, 야, 야! 어디가! 도와줘! 아, 씨, 깜짝이야. 아, 셋이한테 의존자 될 수밖에 없다니. 현실이 슬프다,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어, 이제 나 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새끼가 지금, 씨발. 어, 족빠지게 막았는데 이거까지 나오라고? 알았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 새끼가 지금 짬까지 시키네. 아. 쓰리칼라 족빠지게 막, 아, 빠졌다. 링 칠 안마, 링 칠 안마리 먹자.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조땡이 막았는데 진짜 지금. 고작 이딴 걸 시킨다고 나한테 지금? 어? 진짜 뻥안 치고 진짜 링 한 두 부대 반, 어? 세 부대요? 진짜 한 부대 다 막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이런 데 쓴다고? 어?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진짜 씨, 아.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어. 어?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 링 치라고요? 안 돼요. 우리 팀 링, 탈이 많아가지고, 예? 심기를 거슬리면은 안 됩니다.
필요합니다.
혹시 몰래, 몰래 멀티 체크. 아, 이제 게임은 되게 유리하거든요? 나도 이제 멀티 먹을 자격이 있단 말이지, 이 정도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까지 먹어줄게요. 복구 많이 했습니다, 이제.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앞마당에서 포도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질러 세 마리. 사 킬, 삼 킬, 이 킬 질럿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이, 뭐, 이 정도야 가볍죠. 가볍죠. 칠 칼라 이하로는 죽어본 적이 없어요. 어, 이 정도야 뭐, 가뿐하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